안녕하십니까, 승씨네입니다. 베스파 이천이십삼 년식 GTS 삼백 슈퍼스포츠를 일 년이 좀 넘게 타고 다니면서 벌써 짧은 시간 내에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를 달성했습니다. 그간 모토캠핑도 자주 다니면서 한국에서 일본까지 베스파를 타고 여행을 다녀오기도 했고, 금세 이만 킬로미터 종합 점검을 받으면서 마모됐던 부품도 교체하고 오일과 필터까지 교환하니 다시 새 오토바이를 받은 기분입니다. 먼저 리뷰를 하기 전에 말씀드릴 건, 이 리뷰는 지극히 주관적인 의견 또는 솔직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것이기에 오해 없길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뷰를 하게 된 이유는 앞으로 베스파 GTS 삼백 모델을 구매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참고사항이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저도 처음에 베스파를 구매하기 전에 베스파의 문제가 뭔지 장단점이 뭔지 검색도 하고 영상도 많이 봤었는데, 보통 오너들이 말씀하시는 장점은 단 한 가지, 디자인이 예쁘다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영상 순서는 첫 번째, 이천이십삼 년식 GTS 삼백 슈퍼스포츠 모델 소개, 두 번째, 쓸모있는 부품 및 액세서리 소개, 세 번째, GTS 삼백 장점, 네 번째, GTS 삼백 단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만 킬로미터를 탄 후기 순으로 진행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베스파 GTS 삼백 슈퍼스포츠 모델의 가격은 팔백팔십구만 원입니다. 바이크 무게는 백육십 킬로그램이며 엔진은 수랭식 포스트로크 단기통이고 배기량은 정확히 이백칠십팔 씨씨입니다. 엔진 오일은 베스파 정식 오일을 쓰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합성유 캐스트롤 오더블유 사십입니다. 냉각 방식 또한 수랭식입니다. 앞뒤 타이어는 tubeless 타이어이고 연료 탱크는 공식상 팔 점 오 리터라고 나와 있지만 경험상 칠 리터 조금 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뉴얼상 지티에스 삼백은 고급유 권장입니다. 장거리 라이딩할 때 주유소에 고급유가 없다면 저는 그냥 일반유 넣고 타고 다녔습니다. 큰 문제는 못 느꼈습니다. 속도는 최고 속도 내비게이션상 백이십 킬로미터, 그게 최대였습니다. 연비는 공식상 삼십 점 삼 킬로미터이지만 경험상 이십오 킬로미터에서 이십팔 킬로미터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 현재 베스파 모델 중에서는 슈퍼스포츠와 슈퍼테크가 가장 빠른 스쿠터라고 합니다. 인터넷에 베스파 GTS 삼백 제원이라고 검색하시면 더 자세한 설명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보여드리자면 제 키가 백칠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앉았을 때 포지션입니다. 그리고 계기판을 보시면 슈퍼테크와 다르게 슈퍼스포츠는 디지털이 아닌 전자식으로 되어 있으며 기본적인 표시등이 나와 있습니다. 총 거리, trip A, trip B, 그리고 좌측에는 상하 라이트 버튼, 좌우 깜빡이 버튼, 크락션 버튼, 우측에는 에이에스알 기능 버튼, 스타터 버튼, 그 아래로 시동 버튼이 있습니다. 이 에이에스알 기능은 지면이 미끄러울 때 뒷바퀴 출력을 제어해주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뒷바퀴가 살짝이라도 공중에 떠 있을 경우 출력을 내주지 않는 용도입니다. 빗길이나 눈길에서 유용하게 쓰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초간 누르면 on, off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바퀴, 뒷바퀴에는 에이비에스 기능이 추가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상등은 따로 탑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빨간 스타터 버튼을 사용하지 않기에 사설센터에 가서 이 버튼을 비상등으로 만들었습니다. 참고로 전기계통을 손대면 공식 센터에서는 에이에스를 안 해줄 수 있다는 얘기가 있는데 저는 크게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면 가방걸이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튼튼해서 순정 자체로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 바로 왼쪽에 이 버튼은 시트를 열 수 있는 버튼입니다. 물론 키가 on으로 돼 있을 때 열립니다. 그 아래는 글러브 박스가 있는데 대충 공간은 이렇습니다. 공구함이 있고 장갑을 넣을 정도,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한 구가 순정으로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수동으로 시트를 열 수 있는 장치가 있습니다. 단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습니다. 이 글러브 박스를 저는 이렇게 긴급 조치를 할 지렁이 세트를 가지고 다닙니다. 여기 오른쪽 검은색 칸을 열어보면 냉각수를 보충할 수 있는 통이 있습니다. 냉각수도 생각보다 많이 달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시트입니다. 시트 안의 공간은 생각보다 넓습니다. 자, 이제 앞에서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쓸모있는 부품 및 액세서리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앞에 있는 프론트 캐리어는 순정이 아니고 따로 사이트에서 구매해서 공인비 드리고 센터에서 달았습니다. 브랜드는 에프에이 이탈리아 프론트 캐리어입니다. 모토 캠핑을 하면서 짐을 실을 때 유용합니다. 대략 사 킬로그램 정도 실을 수 있다고 합니다. Windshield 또한 같이 나오는 게 아니라 추가 옵션으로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확실히 겨울철 주행풍이나 여름에 벌레 박치기 방지용으로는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에스피 커넥터가 가장 깔끔하고 튼튼하다고 생각해서 백미러에 설치를 했는데 생각보다 간단하고 보기에 너무 편합니다.
그리고 이 가방은 알리에서 싸게 구매했고 안에는 선글라스 등 가벼운 물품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 아래로 다들 많이 하시는 베스파 글러브박스 가방인데 이 공간도 크진 않지만 보조 배터리를 놓고 다니는 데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시트 안에 보시면 커버가 있는데 이 커버도 알리로 싸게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뒤로 가보시면 top box, 이 top box도 추가 옵션 구매입니다. Top box를 열어보면 생각보다 공간이 넓어서 모토 캠핑을 할 때 유용하게 쓰입니다. 안에 커버 역시 알리에서 싸게 구매해서 붙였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가장 중요한 뒷좌석 발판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추가로 연장 발판을 구매해서 설치한 모습입니다. 연장 발판이 없으면 뒷좌석에 사람을 태웠을 때 제 종아리에 뒷사람의 발끝이 계속해서 닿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만큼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베스파의 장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티에스 삼백의 장점은 순간 출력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갑자기 차선 변경을 할 때, 의도치 않게 추월을 해야 할 때 순간 속도를 낼 수 있는 출력 퍼포먼스가 최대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모토 캠핑을 주로 다닐 때 느낀 시트의 편안함입니다. 제가 전남 광양에서 서울까지 베스파를 타고 한 방에 삼백육십 킬로미터를 온 적이 있었는데 엉덩이가 불편한 점은 아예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가 오거나 젖었을 때도 금방 마르는 재질의 시트라서 굉장히 편안합니다. 베스파를 타기 전에 로얄 엔필드 히말라얀을 탔었는데 시트 편안함은 맞먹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토 캠핑을 갈 때 짐을 싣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top box가 있다면 생각보다 수납을 많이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앞에서 봤을 때는 라이트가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 단점. 첫 번째로 신차 뽑기 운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베스파를 처음 구매했을 때 첫 주유를 하면서 풀로 기름을 채웠는데도 불구하고 계기판에 보이는 주유 표시칸이 일곱 칸 중 세 칸밖에 채워지지 않아서 공식 센터에 입고시킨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공식 센터에서는 지티에스 삼백 슈퍼스포츠 모델 중에 그런 모델이 간혹 있다며 무상으로 에이에스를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미리 전화를 하고 예약까지 잡고 기다려야 하는 시간이 상당히 많이 소요됐습니다. 두 번째, 글러브 박스 안에 유에스비 포트가 있는데 문제는 연결 후에 선을 꺼내면 글러브 박스가 닫히지 않습니다. 글러브 박스 앞에 있는 보조 가방에 삼만 암페어짜리 보조 배터리를 놓고 그곳에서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세 번째, 시트 밑에 주유구가 있어서 캠핑을 가거나 짐을 실었을 때 다시 내리고 주유를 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 특히 여름철 엔진 온도가 올라가면 냉각수를 이용해서 엔진을 식혀주는 팬이 돌아가는데 거의 소리가 진공청소기 정도의 힘찬 소리가 납니다. 다른 오토바이들이 많이들 쳐다보곤 해서 민망한 순간들이 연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 센터에서 말씀하시는 게 다르지만 보통 주행거리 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때 오일을 교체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생각보다 오일이 빨리 닳아서 보충이 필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천이백 킬로미터대에 오일을 교체를 하고 그 다음 교환 시기에는 필터도 같이 교체하는 식입니다. 지금 베스파를 타고 계시는 분들조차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저는 단언컨대 잔고장 한 번 없었습니다. 단 일만 킬로미터 점검 후에 주행거리가 일만 팔천 킬로미터쯤 됐을 때 스로틀을 당기고 났을 때 제동이 걸린 것처럼 속도가 저하되는 느낌을 받아서 이만 킬로미터 점검할 겸 갔는데 구동계 문제였습니다. 역시나 출력에 관한 거는 구동계 문제가 전부인 것 같기도 합니다. 이만 킬로미터 종합점검을 하고 나서는 새 오토바이를 받은 기분이라서 지금은 너무 행복합니다. 하지만 아직 삼만 킬로미터까지 타지 않았으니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공식 센터에 잘 가지 않는 이유는 물론 지극히 개인적인 것이지만 제 바이크가 문제가 있을 때 즉각 조치할 수 있는 센터를 더 선호하다 보니까 잘 봐주시는 사설 센터를 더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안암동에 있는 베스파 garage를 단골집 마냥 많이 방문합니다. 그곳 사장님께서는 올드 베스파부터 현재 베스파까지 조립부터 설계까지 독학을 하신 분이라서 손쉽게 수리해 주시곤 합니다. 그래서 굳이 예약하고 늦게 기다리면서까지 공식 센터를 가야 하나 싶기도 합니다. 물론 지극히 개인적인 겁니다. 저는 처음 혼다 슈퍼커브 백십으로 시작해서 로얄 엔필드 메테오 삼백오십, 그리고 히말라얀 사백십일, 그리고 베스파 지티에스 삼백으로 넘어왔지만 지금껏 가장 오래 탄 바이크이기도 하며 가장 별탈 없이 만족스럽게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베스파를 구매하시려는 분들께 제 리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십시오. 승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